누군가에게 말하기가 정말 두렵지만 큰 용기를 내게 되었네요. 저는 대부분 이름만 들으면 아실 정도의 해외 기업인 대기업에서 근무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남남이 되어버린 헤어진 전 아내와 결혼한 지 7년 정도가 지났을 무렵이었습니다. 누군가가 들으면 흔하디 흔한 이혼 스토리라서 관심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제게는 살아오면서 처음 겪어보는 기가 막힌 사연이기도 하고 많은 분들에게 지금 제가 처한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하나 여쭤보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일단 각서라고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한때 제 아내였던 그 여자는 저와 평생을 함께 해오던 친한 친구와 눈이 맞게 되었고 저는 분노 반 두근거림 반으로 그 친구였던 놈의 아내와 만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마디로 지금은 서로가 배우자를 바꿔서 생활을 하고 있는 거죠. 아마도 지금으로부터 4개월 전쯤이었을 겁니다. 아내와 결혼한 지도 어느덧 7년이라는 시간이 되었기에 평생 동안 함께할 사람이라고 믿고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런 여자가 제 친구와 바람이 났더라고요. 저와 아내는 맞벌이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아내는 언제부턴가 잦은 회식으로 새벽이 다 되어서 들어오는 일도 많아졌었고 밖에서 저녁을 먹고 퇴근하는 일이 점점 많아지길래 살짝 이상하긴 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워낙 성격이 사람을 잘 믿는 성격이기도 하고 그렇게 뒤통수를 맞을 줄은 전혀 예상조차 못했던 게 화근이었죠. 심지어 아내는 조금 늦게 들어오거나 밥을 먹고 들어오는 걸 제외하고는 퇴근 후에 집안일도 평상시와 다름없이 문제가 없었고 저와의 사이도 연애 시절과 다를 바 없이 저희는 다정하고 부부관계에도 별다른 이상이 전혀 없었습니다. 솔직히 지금 생각해보면 고작 그렇게 평범했다는 이유만으로 제 아내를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고 많이 믿었던 제가 바보였네요. 하지만 저도 생각이란 게 있는 사람이다 보니 그런 믿음 속에서도 시간이 점점 갈수록 의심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날이 가면 갈수록 아내의 행동이 달라졌거든요. 처음에는 늦게 오는 문제들에 대해서도 깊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아내의 수상한 행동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함께 TV를 보다가도 전화가 오면 갑자기 밖으로 급히 나가서 받고 온다든지 카톡이 오면 제가 못 보게 하려는 듯 약간은 몸을 돌려서 제가 못 보게 본다든지 말이죠. 그때부터는 별의 별 생각을 다 했던 것 같습니다. 아내가 만약 진짜로 바람을 피고 있는 거라면 어떻게 해야 하지? 만약 진짜 그런 일이 있다면 평생을 함께 할 거라고 믿고 있었는데 앞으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지? 그리고 이런 생각들이 들면서부터 알 수 없는 분노 같은 감정에 심장도 두근거리고 얼굴도 빨개지더라고요. 그래서 도저히 이렇게 의심을 갖고 살아갈 수는 없다고 생각을 했고 제발 아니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아내의 뒤를 몰래 캐내기 시작했습니다.
제 아내의 고집이 세고 성격이 센 사람이라 다른 사람이 보면 완벽주의자로 보는 사람도 많았지만 사실 알고 보면 꼼꼼하지 못한 구석들이 많이 있는 여자였죠. 그래서 저는 회사에 반차를 내고 아내가 없는 시간에 일찍 집에 들어와서 아내가 쓰는 노트북을 몰래 켜봤습니다. 저와 아내는 각자의 노트북을 사용하고 있었고 비밀번호도 걸어둔 상태였었죠. 하지만 아내가 쓰는 다이어리를 뒤져보니 노트북 비밀번호가 있더라고요. 결국 아내의 노트북 비밀번호를 풀고 로그인해서 폴더도 살펴보고 인터넷도 들어가 보니 눈이 뒤집혀버리는 것 같았습니다. 정말 상상조차 못해봤을 만큼 충격적인 것들이 한두 개가 아니었던 거죠. 인터넷을 사용했던 인터넷 기록을 보고 찾아가 봤더니 바람을 피울 때 걸리지 않는 방법 이런 걸 검색해봤던 흔적이 있었고 여행을 갔다 오려고 펜션을 알아보는 등 정말 머리가 어질어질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아내가 하고 있던 SNS에 들어가 보니 자동으로 로그인 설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들어가서 사진첩을 눌러봤더니 비공개로 설정되어 있는 사진이 있었는데 어떤 남자와 다정하게 포옹을 하고 있는 사진들과 입맞춤을 하고 있는 사진 등 누가 봐도 연인 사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사진들이 한가득 있더군요. 근데 더 충격적인 게 뭐겠습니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내와 부둥켜 안고 있는 그 남자란 인간의 사진을 보니 바로 제 친구였었던 놈의 사진이었던 거죠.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가까웠던 두 사람이 진심을 다해서 믿어왔던 그것들이 인간이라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건가 싶었습니다. 정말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는 게 이런 심정이겠구나 싶었죠. 진심으로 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기분이 들었고 그동안 제 아내와 연애했던 날들과 결혼해서 지낸 모든 날들이 정말 소중했는데 그 모든 시간들이 너무 허무하게 무너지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때부터 1시간 동안 정신 나간 사람처럼 가만히 누워있는데 너무 충격을 받아서 그런지 천장이 빙빙 도는 듯한 기분이 들더군요. 하지만 이렇게 넋을 놓고 있다가는 아내가 퇴근하고 들어올 시간이란 생각에 정신을 번쩍 차렸습니다. 누가 봐도 눈에 보일 만큼 제 손은 정신없이 부들부들 떨리고 있더라고요. 아무튼 이혼을 하더라도 증거가 필요할 거라는 생각에 아내의 SNS에 있던 모든 사진들을 다 다운로드 받아서 제 휴대폰으로 옮기고 있었죠. 그러는 중에 정말 너무 화가 나는 건 당연한 거고 너무 비참하고 슬퍼서 눈물이 나더군요. 앞으로 이 짐승 같은 것들을 어떻게 해버려야 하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부모님과 가족들을 제외하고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 누구냐고 물으면 저는 당연히 제 아내를 첫 번째로 선택했을 거고 두 번째로 그 친구를 선택할 정도였으니 저는 제게 가장 소중한 두 사람에게 배신을 당해서 더 큰 충격이 있었던 것 같네요.
그 친구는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알아온 친구인데 성격이 괴팍하고 과격한 친구이긴 했지만 저희 둘 다 외동 아들이어서 그런지 정반대의 성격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친형제처럼 친하게 지냈습니다. 그래서 형제 같은 마음에 아내와 결혼 전 연애할 때도 종종 그 친구를 불러서 같이 논 적도 많았었죠. 심지어 그 친구의 여자친구와도 같이 넷이서 커플끼리 여행을 간 적도 있을 정도로 허물이 없는 사이였습니다. 그만큼 친형제처럼 깊은 우정이라고 생각하고 살아왔는데 친구의 아내를 만나는 걸 보면 그건 저 혼자만의 착각이었던 거죠. 아무튼 그 충격 속에서도 이것들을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을 했습니다. 하지만 쉽게 어떻게 해야 할지 판단이 제대로 서지를 않더군요. 그래서 조금 더 고민을 해보기로 했고 저녁에 아내가 퇴근하고 들어왔길래 저는 은근슬쩍 아내를 떠봤습니다. 물론 제 친구의 이야기도 함께 꺼내보면서 말이죠. 친구의 이름을 말하면서 안 본 지 꽤 오래된 것 같은데 주말에 우리 집에 불러서 같이 밥이나 먹을까 물어봤죠. 그러자 아내는 나도 그럴까 생각했는데 오랜만에 다 같이 보내면 재밌겠다며 자연스럽게 웃으면서 말을 하더군요. 진짜 그 웃음을 보자마자 정말 인간이 맞나 싶을 정도로 뻔뻔함 그 자체더군요. 그러던 중 일단은 그 친구놈의 아내에게도 제가 알게 된 모든 사실을 말해주고 같이 방법을 찾으려고 연락을 했습니다. 솔직히 이 사건의 피해자가 저 혼자만이 아니었고 그 나쁜 놈의 아내도 선량한 피해자였으니 이 사실을 말해주지 않는 건 잘못된 거라고 생각이 들었기도 했죠. 그놈의 아내도 결혼하기 전에 연애하던 시절부터 봐왔으니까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이였습니다. 솔직히 그녀는 처음 봤을 때부터 미모며 성격이며 어떻게 보면 제 전 아내보다도 더 끌렸던 여자였습니다. 아내는 고집세고 이기적인 반면 이 여자는 수줍음이 많고 항상 조용조용한 성격에 다른 사람들을 배려해주는 모습이 인상 깊었고 여성스럽구나 생각이 들었죠. 하지만 그에 반해 제 전 아내는 성격이 세고 털털한 성격이라 남들을 챙기기보단 알아서 하겠지 이런 스타일이었죠. 한마디로 제 전 아내의 스타일을 말하자면 여장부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아무튼 여리고 착했던 그녀였기에 처음 이 모든 사실들을 말해주려고 만났을 때도 차마 쉽게 입이 떨어지지가 않더라고요. 하지만 저도 그렇고 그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보같이 뒤에서 당하고 있을 수는 없었기에 저는 용기를 내서 말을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제가 이 모든 사실을 말을 해주자마자 그게 진짜냐며 말을 더듬더니 곧장 눈물이 글썽이더군요.
저는 결국 아내 노트북에서 옮겨두었던 증거 사진들을 보여주니까 그녀는 곧바로 고개를 숙인 채로 눈물을 흘리면서 아무런 말도 못하더라고요. 소리를 참으면서 울고 있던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지금 당장 충격이 얼마나 클지 저도 겪어봐서 너무 잘 알 것 같다고 했고, 이렇게 집에 들어가면 감정을 추스르기 어려울 텐데 같이 술이나 마시지 않겠냐고 했죠. 그러자 그녀는 그러는 게 좋겠다고 대답을 했고, 그녀와 저는 곧바로 근처에 있는 술집으로 갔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때 처음 술집으로 향할 때는 뭔가 그녀에게 사심이라고는 전혀 없었죠. 그저 서로가 같은 충격을 받았고 비슷한 마음이었으니 위로해주고 위로받고 싶었던 마음이 컸었습니다. 심지어 같은 가해자들로 인해 상처를 받은 피해자들이었으니깐요. 아무튼 술집에 가서 그녀도 감정을 억누르기 힘든 건지 술이 나오자마자 술을 마시기 시작하더니 술에 취했는지 그녀가 입을 열었습니다. 사실 저보다도 먼저 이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녀는 저보다 일주일 앞서서 비슷한 시기에 이 사실을 알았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왜 이 사실을 진작 내게 말하지 않았냐고 물었고, 그녀도 저처럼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을 하고 있었고 도저히 이 사실이 감당이 되지 않아서 제정신이 아니었다고 말하더군요. 그런데 그러던 중에 갑자기 제게서 연락이 와서 뭔가 느낌이 왔고, 제가 증거 사진들을 보여주자 참았던 분노가 울컥해서 눈물이 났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한참을 이야기를 나누었고 조금씩 술에 취해갔습니다. 그러다 저는 담배를 한 대 피려고 밖에 나갔다 들어오는데 저희가 앉아있던 테이블에서 그녀는 또 고개를 숙인 채로 울고 있더라고요. 멀리서 그 모습을 보고 있으니 너무 애잔한 마음도 들었고, 저렇게 예쁜 여자를 두고 제 아내 같은 여자와 바람을 폈던 그놈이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아무튼 그녀가 가여워 보여서인지 술에 취해서인지 저도 모르게 그녀 옆으로 나란히 앉게 되었고, 울고 있는 그녀의 어깨를 토닥여주며 괜찮아질 거고 더 좋은 사람 만날 거라고 위로해 주었죠. 그렇게 그 상태로 그녀와 저는 나란히 옆으로 앉아서 계속해서 술을 더 마셨고, 그녀를 바라보는데 심장이 두근거리더니 점점 더 그녀의 모습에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누군가 본다면 그저 복수하려고 그놈의 아내를 꼬시려고 했나 싶기도 하겠지만 그건 절대 아니었습니다. 그녀도 제 마음을 알았는지 옆에 앉았을 때도 어깨를 토닥여줄 때도 싫은 내색은 보이지 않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술 기운에 용기를 내서 처음에는 어깨를 토닥여 주다가 손을 잡았는데 그녀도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렇게 술자리를 끝마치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그녀를 집까지 데려다 줬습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솔직한 제 마음을 말했죠. 복수심에 그런 게 아니라 또 만나고 싶다고 말이죠.
혹시 내일 시간 괜찮은지 물어봤더니 그녀도 수줍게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며칠 동안 더 만나면서 그녀와 저는 서로 법적으로 유부남 유부녀였기에 말로 하지는 않았지만 서로에게 관심이 있구나라는 마음을 가질 수가 있었죠. 뭔가 기분이 참 묘하더라고요. 하지만 며칠 동안 만나면서 더욱 확신하게 되었지만 잠깐의 충동적인 실수나 복수하려는 단순한 생각에 그런 건 절대 아니었고 그녀도 제 생각과 마찬가지였다고 말하더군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할지 물어보니 아무리 생각해도 복수니 뭐니 미련도 없고 이혼만이 답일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저 또한 더 이상은 그 인간 같지도 않은 짐승들한테 조금의 미련도 없었기에 저도 이혼할 거라고 했죠. 그리고 그날 저녁 집으로 가서 아내를 불렀습니다. 아내는 아무것도 모른 채로 갑자기 왜 심각한 척 하냐면서 장난을 치고 있더군요. 저는 아내에게 내 친구와 있었던 모든 사실을 다 알았다고 털어놓았고 이제 더 이상은 같이 살 수가 없을 것 같으니 일 크게 벌리지 말고 이혼하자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뻔뻔하게 더 큰 소리 치면서 강하게 나올 것 같았던 아내는 제 예상과는 다른 태도를 보이더군요. 그렇게 고집세고 이기적이던 여자가 제가 이혼하자고 말하니까 갑자기 펑펑 울면서 자신이 정신이 나갔었다고 말하면서 두 번 다시 이런 일 없을 테니 제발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사과를 하면서 빌더라고요. 부부 사이로 지낼 때 진작 저런 모습을 보여줬더라면 싶고 갑작스러운 그 모습에 기가 차더군요. 하지만 저는 이미 이 여자에게는 이미 정이 다 떨어졌고 더 이상은 믿을 수가 없었죠. 그리고 저 또한 다른 여자를 마음에 품고 떳떳하게 계속 살 수는 없었기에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그 후로도 며칠 동안 저를 설득하려고 했지만 일을 크게 키우고 싶지 않으면 그만 포기하라고 했죠. 그제서야 아내도 더 이상은 설득을 하지 않았고 결국 어떻게 할 건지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웃긴 게 처음에는 무릎 꿇고 빌던 여자가 돈 문제가 나오니 또 다시 태도가 돌변하더군요. 위자료는 왜 안 주냐고 옆집에도 다 들릴 만큼 크게 소리를 지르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어떻게 남편 친구랑 바람 피운 것도 모자라서 지금 이 가정을 깬 건 너라고 말했지만 도저히 말이 통하지가 않더라고요. 어떻게 이런 여자와 연애기간을 포함해서 10년을 함께 지냈을까요? 저도 정말 신기하고 대단할 따름이네요. 정말 참으로 허무하고 기가 막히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튼 도저히 말을 해봤자 제 입만 아프다는 생각에 각자 변호사 고용해서 법적으로 진행하자고 말을 했고 그날 이후로 전 아내와 제 사이는 완벽히 끝이 나게 되었죠. 그리고 한때는 친형제라고 생각했던 더러운 친구였던 놈도 그녀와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녀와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보니 그쪽도 난리가 났다면서 다를 바가 없더라고요.
그놈도 처음에는 그 사실을 절대 아니라면서 뻔뻔하게 부정하다가 그녀가 제게 받았던 증거 사진들을 보여주니까 울고불며 매달렸다고 하더군요. 정말 허탈하고 씁쓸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두 사람 다 이따위로 할 거면서 도대체 왜 바람을 피고 끝내자고 하니까 그제서야 매달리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았죠. 그리고 참고로 이 친구였던 그놈은 능력도 없고 성격도 괴팍하기로 소문난 그런 놈이었습니다. 물론 친구였던 저에게는 딱히 해코지를 하거나 제가 불편한 게 없었기에 친구로 만났었던 거지만요. 어릴 때부터 알던 사이지만 항상 친구들 사이에서도 골치덩어리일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죠. 술 마시고 사고를 치고 다니는 건 너무 소소한 일상처럼 기본 중의 기본이었고 학창시절에는 크게 사고를 쳐서 소년원까지 갔던 그런 인간이었습니다. 제가 태어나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소년원 면회 갔던 것도 생생하네요. 그런 사람이 공부는 열심히 했을까요? 물론 공부도 열심히 하지 않았고 미래에 대한 계획도 없이 살았기에 직업도 별로 보잘것 없었습니다. 심지어 그녀에게 듣기로는 지금은 그나마 다니던 그 직장에서도 사고를 치는 바람에 직업을 잃고 나서 대리기사를 하면서 생활비도 50만 원도 안 줬다고 하더라고요. 그나마 그놈의 장점이라고는 타고난 얼굴이 잘생겨서 어릴 때부터 줄곧 여자들에게 인기가 많았던 거 그거 하나겠네요. 제 아내였던 그 사람이 저보다 잘난 놈 만나서 호의호식하면 얼마나 더 억울하고 화가 났을까요? 그런데 고작 잘생긴 외모 하나에 환장해서 저를 버리고 그놈을 선택했다고 생각하니 진심으로 속이 후련하더군요. 그렇게 모든 일이 끝나고 나서 2개월가량이 지났습니다. 저는 그녀와 다시 어렸던 시절로 돌아간 듯 풋풋하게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고 얼마 전에 제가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오면서 그녀도 함께 지내기 시작하게 되었죠. 모든 일이 끝나고 나서 이런 말을 하긴 그렇지만 그녀는 그동안 형편이 많이 어려워서 정말 많은 고생을 하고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친구였던 그놈이 욱하는 성질 탓에 매번 직장도 변변치 않았고 그렇다고 일도 성실하게 하는 스타일이 절대 아니었죠. 그냥 수치로 따지면 1년 중에 거의 6개월은 놀고 먹고 6개월 정도만 일을 하면서 살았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당연히 생활고에 시달릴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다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성격도 괴팍해서 술만 마시면 난동을 부릴 때도 허달으니 그녀가 얼마나 힘들게 지냈을지 뻔히 보이더라고요. 저는 안쓰러운 그녀에게 그동안 고생하고 살았던 거 내가 다 갚아주겠다고 말했고 앞으로는 편하고 행복하게 지내자고 했죠. 그러자 그녀는 그동안의 고생이 복받쳐 올랐는지 말만으로도 고맙다면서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결혼식은 생략한 채로 혼인 신고를 하고 나서 행복한 신혼생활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저녁에 갑자기 친구였던 그놈에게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술에 취한 목소리로 다짜고짜 니가 내 와이프랑 바람 펴서 살림을 차렸냐면서 욕을 하더라고요. 솔직히 이번 사건이 일어난 뒤로 저는 평생 친구에게 배신을 당했음에도 굳이 저는 이놈한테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서로 이야기가 오가면 오갈수록 그동안의 우정이 깨진 상황에 더 비참해질 게 뻔했고 양심적으로 저 또한 그놈의 아내였던 그녀를 마음에 담아두었기 때문에 떳떳하진 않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그냥 그 역겨운 불륜 짓거리를 가슴에 묻어두기로 했고 이놈과의 인연도 그때 모든 걸 다 같이 묻으려고 했기에 따로 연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제가 맞바람을 폈다라는 건 충분히 잘못한 걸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전 아내도 마찬가지고 이 인간 같지도 않은 놈도 그렇고 이 인간들은 안면에 철판을 깐 것 같습니다. 제가 그녀 혼인 신고를 하고 같이 지내는 걸 어떻게 알았는지 알고 보니 제가 이놈 말고도 친한 친구가 한 명 더 있는데 그 친구는 지금까지 있었던 일에 대해서 모든 걸 다 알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 친구는 제가 먼저 잘못하지 않았던 걸 알았기에 저의 편을 들면서도 잘못된 만남에 대해서는 지적도 해주고 항상 공평하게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럼에도 전 아내와 제 친구였던 놈이 바람을 핀 걸 알게 된 이후로 이 친구도 바람을 폈던 그놈과는 연락을 안 하고 지낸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던 중 우연치 않게 술을 마시다 같은 술집에서 만나게 돼서 자연스럽게 합석을 하게 됐고 술에 취해서 제가 그녀 만난다는 사실을 실수로 말을 하게 됐다고 하더군요. 그 친구는 제게 정말 죽을 죄를 졌다면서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이 친구를 원망하지는 않았습니다. 굳이 하지 않아도 될 말을 한 건 맞지만 있는 사실 그대로를 말한 거니까 미워할 마음도 없었고 원망하지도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그때는 이놈도 알게 돼서 차라리 속이 편했던 것도 있었던 것 같네요. 그런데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본인의 잘못은 버튼 한 번으로 삭제라도 한 듯이 아무렇지 않게 말하는데 저는 순간 열받아서 욕으로 되받아 칠 뻔했지만 침착하고 말했습니다. 뭔가 착각하는 것 같은데 바람을 먼저 핀 건 너 아니냐고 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일관하더라고요. 다른 건 궁금하지도 않고 설명도 다 필요 없고 합의금으로 당장 1,000만 원을 입금하라고 하더군요. 아무리 상식이 없는 인간일지라도 지가 먼저 바람 펴서 가정들 다 깨놓고 이따위로 뻔뻔하게 나오는 걸 보니까 왜 이런 인간이랑 한평생을 연락을 주고 받았을까 후회만 남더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돈을 요구하고 있는 게 더 기가 막힌 게 뭔지 아시나요? 이 친구가 어릴 때 사고를 많이 치고 다녔던 건 앞서 말했듯이 아실 테고 그래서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고 해서 빌려준 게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때는 저도 학생의 신분이라 부모님께 말해서까지 도와줬었죠.
그리고 제가 남들보다 월급을 많이 받아서 여유로웠기에 그놈은 걸핏하면 제게 도움을 요청했었습니다. 제가 돈에 대한 욕심이나 생각이 크지 않기도 했고 제겐 너무 절친한 친구였기에 받을 생각 없이 빌려주고는 했는데 아마도 그 모든 돈을 합치면 몇 천만 원은 가뿐히 넘어가지 않을까 싶네요. 그 돈도 다시 받고자 하면 못 받는 것도 아니겠지만 애초에 제가 받으려는 생각 없이 줬던 거고 그걸 증빙하려면 너무 복잡해지니 그냥 넘어가려고 했었습니다. 이 글을 쓰면서 지난 날을 생각하니 그만큼 믿었는데 이런 상황이 됐다는 게 참 비참하네요. 아무튼 저도 너무 화가 나서 그동안 내가 빌려준 건 어떻게 갚을 생각이냐고 말했더니 그건 네가 나한테 안 갚아도 되는 돈이라고 해놓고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냐고 하더군요. 당연히 그놈이 저에게 도움을 부탁할 때는 매번 빌려달라고 하고 금방 갚는다고 했었죠. 하지만 그놈의 형편을 잘 알고 있었고 굳이 돈으로 인해 우정이 상하기가 싫었었기에 한 번은 술을 마시다가 지나가는 말로 제가 돈 다시 받을 생각으로 빌려준 게 아니라는 말을 했는데 그걸 너무나 당연하다는 듯 안 갚아도 되는 돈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더군요. 그냥 저는 이따위 인간이랑 말을 계속해서 섞어봤자 저만 더 열이 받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지금까지 빌려준 거 불쌍한 사람 도와줬다고 생각할 테니 앞으로는 엉뚱한 소리 하지 말라고 했고 너 같은 놈한테 더 이상은 10원도 줄 마음이 없으니 그렇게 당당하면 법적으로 고소하라고 말하고는 그냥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러자 부재중만 수십 통이 쌓일 정도로 계속해서 전화를 해대는데 이런 모습만 봐도 이 인간 같지도 않은 놈이 어떤 인간인지 대충이나마 짐작이 가실 거라 생각합니다. 심지어 이혼을 하고 나서 들은 이야기인데 주변 사람들이 말하기로는 전 아내는 이혼을 하고 나서 그놈과 같이 곧바로 살림을 차렸었다고 하더군요. 처음에는 곧바로 결혼하고 평생 같이 지낼 것처럼 굴더니 결국에는 1개월도 못 버티고 전 아내가 몰래 도망을 갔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알던 그 고집 세고 이기적이던 여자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 싶어서 의아할 정도였죠. 그만큼 그놈의 괴팍한 성격이 너무나 심각했던 겁니다. 그러니 그 여장부 같은 여자가 두 손 두 발 다 들고 도망갔겠지 싶더군요. 그런데 그런 생각을 하고 있으니 그런 인간을 그동안 버텨냈던 지금의 제 아내가 너무 안쓰럽고 측은해 보이더라고요. 사실 저희도 남들에게 떳떳할 수가 없는 그런 사이인 거 정말 잘 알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 두 인간이 바람을 폈기 때문에 이 상황까지 왔고 지금은 그동안 느껴보지 못한 행복함으로 하루하루를 지내고 있어서 오히려 더 행복할 따름이죠. 그녀도 처음에 봤을 때는 웃는 모습을 보기 어려웠는데 지금은 미소가 늘어나기 시작했고요. 지금 이 글을 쓰는 나중에도 그 못된 놈에게서 문자가 계속 오네요.
오늘까지 입금하지 않으면 바로 고소하겠다고 하는데 참 배운 게 없어서 그런 건지 자신이 떼를 쓰고 협박하면 법이 본인 마음대로 움직이는지 아는 것 같네요. 아무튼 그녀에게도 연락이 올 것 같아서 그녀의 폰으로는 이미 번호 차단을 해둔 상태이고 이미 법적으로 이혼한 관계고 전혀 신경 쓸 거 없으니 절대 겁먹지 말라고 말해줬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동안 이놈을 겪어왔기에 너무 걱정되는지 손이 다 떨리더라고요. 제가 이 사연을 적은 이유도 사실 이놈의 행동이 걱정이 되어서기도 합니다. 이 친구였던 놈 말이 안 통하는 괴팍한 성격이라 물풀 가리지 못하고 저희에게 해코지를 할까봐 걱정이 됩니다. 그리고 어제 통화로 너네 그따위로 행복하게 살게 놔둘 것 같냐면서 협박까지 하더라고요. 정말 난감한 상황이라 법도 법이지만 이런 협박을 받고 살기엔 저보다도 그녀가 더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그냥 1,000만 원을 입금해줘 버릴까 생각도 들고 있고요. 비록 지금은 떳떳한 거 전혀 없는 거 저도 정말 잘 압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해도 어떤 분들은 그래봤자 맞바람 핀 잘못된 놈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는 생각도 들고요. 부디 욕보다는 이 정신나간 인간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좋은 말씀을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저도 그녀도 평범하게 만났으면 더 좋았겠지만 지금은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